팔랑팔랑 퀸아망입니다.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아주 아주 정말 딱 필요한 제품들만 사서 왔는데요. 크루아상입니다. 이거는 부피가 커서 냉동 보관하긴 불편하지만 그래도 아침 식사에 이거만 한 게 없어요. 요런 비닐에 하나씩 담아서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아이가 좋아하는 우유. 먹기가 편해서 자주 애용하는 상품 중 하나입니다. 달수고구마. 제가 다른 데서도 많이 사 먹어봤는데 코스트코 달수고구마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오늘 저녁에 지금 바로 구워가지고 라이드 갈 때 간식으로 줄 예정입니다. 크로아상만큼이나 많이 아침으로 먹고 있는 바게트빵. 이거 또 부피가 좀 커서 냉동 보관하기 불편하지만 정말 맛있고 편해요. 하나에 6개씩 들어있습니다. 발뮤다나 오븐에 구워 드시면 돼요. 이거는 오늘 처음 사본 건데요. 무화과 스프레드입니다. 바게트빵이나 크로아상에 발라서 한번 먹어보려고요. 이건 먹어보고 다시 리뷰하겠습니다.